생초자인 내가 이길 수 있을까란 생각은 안 들지만 그래도 하는 수밖에. 덤벼라. 준비는 끝났다. 듀얼. 내 차례야. 카드를 덮어두겠어. 그렇다면 몬스터를 일반 소환. 차례를 끝내지. 내갈 차례야. 들어오. 카드를 엎어놓지, 카드를 엎어놓지, 카드를 엎어놓지. 좋았어. 몬스터를 소환. 애틀 나우으게 보지 마. 직접 공격이다. 제법인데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내 차례야. 요. 카드를 덮어두겠어. 힘을 빌려줘. 몬스터를 일반 소환. 카드의 생명을 불어넣는 것 듀얼리스트의 역할이다 배틀이다 받아라 몬스터로 공격한다 잠깐 기다려 엎어둔 카드를 오픈 함정 발동 잠깐 기다려 엎어둔 카드를 오픈 함정 발동 어설터 함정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를 특수 소화. 지금이다. 엎어둔 카드를 오픈. 지속 함정 발동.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함정 발동. 잠깐 기다려. 함정 발동. 진짜 괜찮아? 몬스터를 특수 소화. 차례를 끝내지. 간다. 내가 할 차례야. 들어오. 들을 엎어놓지 배틀이다 나 우습게 보지 마 몬스터로 직접 공격 크. 이 정도라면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겠어 간다 내 차례다 로해 계속 마법 카드 발동 힘을 빌려줘. 몬스터를 일반 소환. 마법 카드 발동. 카드의 생명을 불어넣는 것. 듀얼리스트의 역할이다. 물러서지 않고 공격한다. 배틀. 가라. 몬스터로 공격한다. 가라. 몬스터로 공격. 가라. 몬스터로 공격한다. 차례를 끝내지 간다 내가 할 차례야 들어오 진짜 괜찮아 몬스터를 소환 이게 나의 서바이벌 테크닉이란 거다 배틀 다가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나는 난... 포기 안해 몬스터 효과 발동 좋아 내 차례는 끝났어 난내 한결 뛰어넘어 보이겠어. 내 차례다. 로우. 이 세상 어떤 카드라도 존재하는 이상은 필요 가치가 있는 법이지. 난 포기하지 않아. 차례를 끝내겠다. 좋았어. 내 차례다. 로우. 카드 덮어주겠다. 이거다. 몬스터를 소환. 애틀나 웃는 게 보지 마. 몬스터로 직접. 공격. 으아! 카드를 믿는 네 마음이 이 결과로 이어진 것이다. <laughs> 걱정 마. 죽진 않을 테니까. If I'll win, but it doesn't mean I won't try. With my friends by my side, how can I lose? Duel! My turn! I'm setting a card! I'm setting a card! I end my turn. My turn! I drop! Help me! I summon a monster! Don't think so! Here's my face down card. My trap activates! Here I go! My turn! I draw! You're up! I summon a monster. From my hand, I activate an equip spell! Battle! Here I go! I attack you directly! I activate an equip spell! My monster's effect activates. I end my turn. It's my turn. I drop. I'm counting on you. I summon a monster. I activate my monster's effect. From my hand, I activate a ritual spell. Come on out. I ritual summon a monster. Hold it right there! I activate an equip spell. Woo. Here goes! I attack! Hold it right there! I activate an equip spell. Uh. I end my turn. Here I go! My turn! I draw. You're up! I summon a monster. Watch this! I'm setting a card! Let's battle! Never, ever, ever underestimate me! My monster attacks you directly! Uh, it's not over! My monster's effect activates! Game over, buddy! My monster attacks you directly! I activate an equip spell. That was the best I could do. Will you help me improve? Well, you won't suffer permanent damage, except your ego. デュエルに自信はねえがやるからには負けれ運命をすべて見通すこの私に勝つ方法はない破滅はすぐそこまで来ているのだデュエル私のターンモンスターをセットターンエンド上のターンドローよしモンスターを召喚ゲスだから装備魔法発動 カードを捨てるカードをセットだバトルダメンジャじゃねえぞダイレクトアタックだ装備魔法発動うん苦し紛れの一手かなモンスター効果発動ターンエンド <laughs> 私のターンドローカードを捨てるフィールド魔法光の結界アルカナフォース3 エンプレスを召喚予知しようカードは正位一で止まる運命を見せてやろうモンスターをシンクロ召喚 効果発動おっとリバースカードだぜトラップ発動ターンエンド伊勢メのターンドローこいつだモンスターを召喚カードを捨てるバディだカメじゃねえレーーダイレクトアタックだ装備魔法発動 運命が笑っているよリバースカードオープントラップ発動ダメんじゃねバーダイレクトアタックだ初戦、うん、この程度モンスター効果発動ターンエンド運命はすでに決まっている私のターンドロー光の結界は 運命というルーレットにより異なる効果を発動する逆位置だと私はモンスターを攻撃表示で召喚あとさあ消え去るがいい <laughs> ターンエンド俺のターンだドロー

モンスター効果発動よしターンエンドだ我が運命は揺るがぬ私のターンクッアドロー光の結界は運命というルーレットにより異なる効果を発動する我が意に沿わぬはずがない正一私はモンスターを攻撃表示で召喚 <noise> <laughs> バトル運命に逆らうな消え去るがいいさあ手札から速攻魔法発動運命に逆らうな <laughs> おっとリバースカードオープントラップ発動運命に逆らうなダイレクトアタック

安心しな死にゃあ死ねえよ。